자, 문재인 케어 폐기에 대해서 이찍들도 분노하고 있는 사건. 야, 어떻게 문재인 케어를 폐기하니? 폐기할 수 있어. 그러면 문재인 케어보다 더 윤석열 케어 만들면 되는 거예요. 더 해주고. 역사상 이런 의료 보장성을 후퇴시킨 게 윤석열이 처음이에요. 근데 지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몰라. 다 어제도 내가 말씀드렸죠. 건강보험 재정이 백조 정도 돼요. 근데 지금 뭐 엠알아이나 씨티 같은 거 그거 급여를 없애겠다고 해서 아낄 수 있는 비용이 맥시멈 이천억이에요. 이천억. 백조에 일 퍼센트가 일조죠. 근데 이천억이라고요. 영 점 이 퍼센트. 그거 아낀다고 하는 쇼를 벌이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아낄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나이 드셨든 안 드셨든 병원에 가서 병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려고 찍는 걸 낭비라고 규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도박을 해야 되는 거야. 네가 씨티나 엠알아이를 찍고 병이 나오면 괜찮은 건데 과잉진료가 아닌데 병이 안 나오면 과잉진료야. 그러면 도박해야 되는 거잖아. 내 몸에서 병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음, 까봐. 예, 예.
그러니까 백조 전체 예산 중에 이천억 줄이겠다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버-, 그러니까 병을 예방할 수 있는 그것까지도 지금 없애고 있다. 이, 이 문제가 가장 심각한데 문제는 건강보험을 재정 이유로 문재인 케어를 폐기했는데 언젠가 김건희는 그 자산가로서 건강보험료 칠만 원 냈다. 이거 비판할 수 있잖아. 오죽했으면 민주당이 이렇게 염치 없는 부부를 봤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실드를 쳤냐면은 김건희가 그 당시에 직원들 월급 주려고 자기는 월급을 적게 받아갔다는 거야.
하하하하 이제 웃고 시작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바로 반대 반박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월급 이백만 원씩 받아가지고 어떻게 그 많은 돈을 모았냐? 어? 주가 조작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장모의 그 요양급여 불법 그 수급도 다 이 건보료 재정에서 낭비된 돈 아니에요? 아, 진짜 사기질을 하고 있는 본인들 때문에 지금 건강보험료 재정이 건전하지 못한 걸 두고 문재인 케어, 문재인 정부를 무조건 비판하기 위해서 문재인만 붙어 있다고 하면 다 부정해야 되는 이 상황. 그리고 저는 이 문재인 케어가 굉장히 중점으로 두고 있었던 게 희귀 질병들, 굉장히 고치기 힘든데 약수가 뭐 의료 수가가 비싼 것을 아주 싸게 해줬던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리고 뭐 치매, 국가안심제 뭐 이런 부분인데 제가 지역에서 만나신 분들 중에 손을 잡고 문재인 케어 덕분에 저희 너무 행복해요 하시는 분을 몇 번을 만났다고요. 이게 국가의 역할 아닙니까?
음, 그게 문재인 케어를 폐기하는 이제 알겠어요.
그런 말 들은 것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 농담이긴 한데요. 문재인 케어를 하면서 원칙이 뭐였냐면은 미용을 제외한, 쉽게 표현하면 성형수술 같은 거
네.
그렇지.
말고.
아, <laughs> 억울했구나. 내가 많이 들어가는 어, 돈에는 왜 보험 적용을 안 해주고.
그래서 그래서
그럼 보험을 확대해줘야지.
아,
왜 이제 문재인 케어를 나는 학습받은 사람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씩 방송을 했던 사람이라고. 왜 문재인 케어가 필요한지를 조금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약간 이해가 되려고 하네요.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가가 운영이 되는데 돈 가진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를 대부분 독점을 해버리고 돈 없는 사람들은 아파도 병원을 못 가는 상황을 만들면 안 되고, 그렇다고 하면 그것은 국가가 아닌 거죠.
<laughs> 푸나님 생각을.
내가 계속 주장해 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한국이 미국식 자본주의 닮아가면 안 된다고. 약육강식, 뭐 빈익빈 부익부가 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일찍이 사회주의 성향이 포함되어 있어서 북유럽은 얘네 우리나라의 권성동 같은 부류들이 좌파 좌파 이야기하는 게 그런 건데, 삼인주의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자본주의도 좀 부족해, 사회주의 좀 부족해서 이걸 섞어. 여기 이제 삼인주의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대신에 사람들한테 세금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약간 공산주의, 사회주의랑 비슷해지잖아요. 같이 나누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월급 받아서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세금으로 내면 돈 더 이상 들어갈 게 없다는 거예요. 내 애가 태어난 지금 우리나라 뭐 하고 있어? 지금 올해부터 갓 태어난 애들한테 한 달에 칠십만 원씩 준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잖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죠. 당장 그렇게 해서 몇 살 때까지만 보장해주면 됩니까? 대학 교육까지도 무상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 청년이 대학교 졸업하고 결혼을 하면 집도 나와야 되는 거고요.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 여기까지는 동의 못할 수 있어요. 그럼 공산주의냐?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 복지국가로 가는 첫 번째 단계에 있었던 게 문재인 케어예요. 희한하게도 민주정부만 들어서면 이 소위 건강보험이 보장성이 커져. 그건 이유는 뭐냐면 돈 많은 사람들이 건강보험료를 많이 내. 그건 인정해야지. 그, 그 사람들 덕분에 건강보험료 일, 이만 원 내는 사람들이 덕을 보는 건 사실인데, 그게 소위 말하면 소, 소득의 재분배예요. 그래서 나라를 움직이는데 어, 최소한 한 달, 그러니까 갖고 있는 돈이 백만 원만 있어도 맥시멈으로 백만 원만 내면 병원비가 없어서 병원 못 가는 사람을 없게 만들게 하겠다가 이념이고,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게 문재인 케어가 그런 것들을 이념으로 해서 발전하고 있는 중간이었다면 윤석열이가요, 요거를 계승 발전시켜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폐기해버린다는 거지. 문제는 자기 마누라는 건강보험료 칠만 원 내면서요. 비교 한번 해볼까요? 김건희랑 이명박?
지금 한번 보세요. 육십 대 자산가 김건희 월 건보료 칠만 원. 물론 일정 시기가 있었어요. 계속 그랬다는 게 아니라. 김건희 연봉 이천팔백만 원 받는 회사 설립. 엄마가 주주라서 연봉 마음대로 정함. 이명박 작은 건물 관리회사 만들어서 대표이사로 등재. 김건희 재산 육십이억. 윤석열 그 당시 재산 백칠십오억. 재산 기준 건보료 추정. 김건희는 원래 삼십칠만 원 내야 돼. 이명박은 백만 원 이상 내야 돼. 근데 김건희는 이천십사 년에서 십칠 년 동안 사 년 동안 월 칠만 원대. 이명박은 심지어 월 이만 원대. 이거예요, 이게.
아, 기가 찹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이직이 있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아파가지고 이제 병원을 다니게 되는데 저한테 며칠 전에 그러는 거예요. 아이 뭐 이제 문재인 케어 없어진다고 막 그러면서 이제 궁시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웬만하면 이렇게, 이렇게 밭갈이를 해야 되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야, 입 닥치고 살아 그랬어요.
음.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리고 그 그렇죠.
자격 없죠.
그리고 그 국정과제 점검 회의를 하면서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뭐 내가 지금 삼십 대인데 뭐 돈을 모아서 집을 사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윤석열이 이런저런 뭐 답변을 해줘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자기 와이프가 월 이백만 원씩 받아가지고 오십 대 초반에 육십억 자산가가 됐는데 재테크의 여왕 아닙니까?
오십 대 초반 아니고 사십 대 후반에 그때.
아, 그런가요? 사십 대 후반에? 예. 아, 그러면 우리 그 김 박사님한테 한번 방송에서 그 뭐야, 프로그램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재테크의 여왕이라고.
아, 김건희가 주가 조작해서 돈 번 건 맞아요. 그건 그쪽도 부정하지 않아요. 사실 알고 보면 김건희 재산 형성 과정에 보면 주가 조작도 있고, 윤석열이가 중앙지검장 될 때 한번, 검찰총장 되고 나서 한번 코바나 컨텐츠에서 전시회 같은 거
컨텐츠 후원금.
협찬.
하잖아요. 협, 그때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이 협찬을 다 합니다.
대기업.
수사까지 받고 있는 기업들이. 그때 그게 재산 신고가 됐는지 안 됐는지 지금도 드러난 게 없어요. 또 윤석열이가 검찰총장 할 때 그 기간 동안 쓴 특수활동비만 백사십칠억입니다. 그 돈 어디서 썼는지 몰라요. 그런 정도의 자들이 백조 예산 중에, 백조 규모 중에 이천억 아끼겠다고, 영 점 이 퍼센트 아끼겠다고 엠알아이, 씨티 같은 거를 급여에서 제외를 해버리면 이제 한 삼, 사만 원 주고 찍는 건 줄 알고 갔더니 이제 사오십만 원 내라고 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병원 가면은 의사들이 씨티, 엠알아이 찍는 건 남발하지 않는다고요.
음.
내가 찍어달라고 해서 찍어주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상황에 돼서 찍어야 될 이유를 명시하고 찍게 만드는데 무슨 거기에 그 방송 있잖아요. 그 우리 의사이신 이상구 복지과 소사이 운영위원장님이 분석해 준 방송이 화요일 이미 있었고 주말에 한번 더 나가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골 때리는 거. 어, 윤석열이가요, 지금 대통령 취임한 지 한 칠 개월에서 팔 개월 들어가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칠 개월 지났네. 지금 십오 일이니까.
네.
그러면 이제 팔 개월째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자기, 자기 대통령실의 수석들한테 훈장을 주겠다고.
참.
희한하지. 출범한 지 얼마나 됐다고 수석들을 훈장 주려던 윤석열이가 여론 때문에 그걸 그만뒀다. 그러니까 이제 언론이 분석하기를
여론 때문에.
저 사람들을 자르려고 그랬나?
<laughs>
그만두면서 주는 훈장인가?
뭐 그런 배려라도 할 줄 알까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렇게 상 주고 이런 게 좀 부러워서, 그러니까 대통령 코스프레 <laughs> 같은 거 하기 위해서 준 게 아니, 아니 예를 저런 상을 받기 위해서 무언가 뭐 정무적으로 어떤 그 성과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성과도 있고, 이제 물론 관행적으로 주는 게 있어요. 잘해도 못하든 주는 게 있는데 문제는 이런 거지. 저런 강승규나 이진복이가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막 하면서 뭔가를 했어.
뭘 했냐고요? <laughs>
이제 그만둘 때쯤 줄 수 있는 거라서 언론들이 그러면 이진복하고 강승규를 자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의혹을 제기했던 측면이 있는데요. 얘네들 한 거 없어요. 밥만 축낸 밥버러지들이야. 내가 봤을 때는. 이진복.
총무수석이.
이진복 지금 민주당 <laughs> 당대표 하나 대통령 관저로 초대를 못하는 그런 정치력 보여주고 있는 자 아니에요, 이 자가. 야당 관계 전혀 개선 못하고 있잖아요. 물론 윤석열 뜻이긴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예요, 이 자는. 지금 뭘 했습니까? 이 자가 굳이 했다는 건 이재명 당대표 취임했을 때 난 들고 가는 정도. 그 다음에 강승규. 참.
웃기고 있네.
아. 그, 그 김은혜랑 둘이 앉아가지고 웃기고 있는 했던 바로 그 인간. 얘도 내가 보기에 상당히 극우적 그런 사람인데 강승규가 했던 말 한번 볼까요? 비 온다고 대통령이 퇴근 안 합니까? 했던 게 강승규야.
아유, 훈장 받을
그때 폭우
어, 상장만
만했네요.
났을 때
했네요.
저거는 뭐 받을 만했네.
예. <laughs> 아. 진짜네. 우리가 잘못했네요.
몰랐네.
내가 잘못했다.
뭐 했나 했더니.
예. <laughs> 우리가 잘못했네요.
<laughs>
아, 잘못했다.
아유, 저렇게 공신인데 상 안 주면 이상하지만 사실 이게 임기 중에 주는 일이 없었거든요.
졌다 이 새끼들아.
그러니까 안 하던 짓을 하려다가 지금
음.
그리고 지금 상식적으로 돌아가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중단된 거고.
음, 줄만 했네요.
그리고 이게 표창이라는 게 늘 있긴 한데 그 공적 조서에 뭔가 쓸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저거 쓸 겁니까? 비 온다고 대통령이 퇴근을 안 하냐고 실드 잘 쳤습니다.
예.
이거 쓸 겁니까?
이진복 한번 볼까요? 엠비씨 전용기 배제는 가짜뉴스 생산에 대한 책임이다. 아, 저 덜 떨어진 것들 진짜.
엄청난 일을 하신 분들이네요.
어.
뭐, 참.
아, 그러니까 저쪽에 제대로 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비서실장부터 그런데 뭐. 아니, 그 여담인데 문재인 정부 때 임종석 비서실장을 유에이로 이렇게 특사 보내잖아요. 똑같이 하대. 김대기 비서실장을 특사로 보내 부러웠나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 왜 따라해?
봐.
그런 거 왜 따라해?
부러웠다니까요.
문재인 케어니 다 없애면서.
제가 그랬잖아요.
아니, 그리고 저는 이부, 이 사람들 대통령 뭐 서훈 그 받고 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왜 우리 동국대 교수님 기억하세요? 대통령 훈장
아, 거부, 거부했지.
예, 거부했죠.
거부했잖아요.
예.
이게 지금 진정한 모습이고 제대로 된 이제 상식적인 모습이고, 이 뭐 받으면 안 될 상들을 받는 사람들은 그만한 합당한 이유를 했, 그러니까 <laughs> 제가 있기 때문에 줘도 되고, 이거 우리 문제 삼지 맙시다.
왜 그런 게 있잖아요. 심리적으로 내가 너무 질투심을 느끼는 사람이 정말 없어졌으면 하는 증오심도 있지만 그 질투하는 마음이 또 따라하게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윤석열이 제가 아까 제가 그 서훈 그 훈장 준다고 하는 것도 문재인 대통령 주는 거 혹시 질투나서 따라하는 거 아닌가라고 했는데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받아서 뭐 하게?
아, 그니까.
<laughs>
아니, 그냥 표창일 수도 있는데요. 표, 또 표창은 보려니까 잘한 게 없어.
서훈.
웃기잖아. 근데 그보다 더 위에 있는 훈장을 주겠다고 하는 게 참 희한한 캐릭터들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